민수기 제26장. 두 번째 인구조사. 모세와 엘르아살 제사장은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이스라엘 백성의 두 번째 인구조사를 하였습니다. 각 지파마다 조상을 따라 계수되었으며 이 과정은 여호와의 언약을 따라 기업을 분배하기 위해 이루어졌습니다. 르우벤, 시므온, 갓, 유다, 잇사갈, 스불론 등 모든 지파가 나뉘어 각자 수가 기록되었습니다. 요셉의 자손들인 므낫세와 에브라임 또한 세세히 계수되었습니다. 레위 지파는 기업을 받지 않고 특별한 사명을 맡은 자들로 따로 기록되었습니다. 그러나 첫 번째 계수 당시의 이스라엘 백성 중 생존한 자들은 여호수아와 갈렙 외에는 없었습니다. 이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던 광야에서의 심판이 이루어진 결과였습니다. 성경역사교실에서 제공하였습니다. 구독과 알림 설정해 주시면 매일 성경 한 장씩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